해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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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그.
어, 조심.
하이야나 허가 나니야나.
태연아, 놀고 싶은데 안 일어나.
응. 어, 이랬다.
어? 어? <laughs> 일어났는데?
지범이가 뇌에 이제 출혈이 있었고 손상 부위가 작아서 저는 잘 자랄 줄 알았거든요.
응. 우리 점프 뛰면서.
나도 만다다.
지범이가 나를 좋은 엄마로 만드는구나. 열심히 살게 해준 아이예요.
이십사 시간을 뭐 풀로 일을 한다고 해도 치료는 시키면 오히려 더 시켰지 절대 줄이고 싶지는 않아요. <laughs>
재미다.
재밌다. 아빠가 봐도 재밌다.
시작!